저는 어떻게 해서 이 거듭날 수 있게 되는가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는 날 때부터 기독교 가정에 태어났습니다. 저희 부친은 장로교회 장로님이었고, 저는 그 아들로 이제 사남매가 있었는데, 이제 저희 누님 한 분, 형님 한 분, 내 여동생하고 사남매인데 태어나가지고 열심히 어린 시절부터 교회를 다니다가 12살쯤 돼가지고 우리 어머니가 그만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이후에 아버지의 권유에 따라서 신학교를 졸업하고 목사가 됐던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저는 목사가 됐지만은 거듭나지 못했어요. 목사가 됐어도 거듭나지 못했기 때문에 제 마음속에는 아무 변화가 없어요. 제 마음속에는 다른 목사 아닌 평신자들이 생각하는 그런 인생관이나 그런 세계관이나 그런 물질관이나 그런 것과 똑같은 마음으로 내가 이 성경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설교를 하니까 제 마음도 답답하고 또 듣는 사람도 답답했겠죠. 제가 꽤나 좀 설교를 한다고 해가지고 인정도 받고 부흥회도 인도하고 하기는 했습니다만은, 아무리 해도 제 마음이 답답한 사람인데 남에게 어떻게 시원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것이 있겠습니까? 하여튼 그래도 저는 한 10년 동안 목사 생활을 했습니다. 제 딴에는 제가 조금 양심적이라는 그런 위치에 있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린 시절부터 기독교 가정에 자라나서 거짓말하면은 죄다라고 하니까 거짓말을 안 하려고 노력했고, 화를 내면 죄다라고 하니까 그렇게 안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래도 어떤 때는 화를 내고 어떤 때는 거짓말하고 그럴 때마다 마음속에 아주 답답했습니다. 이 성경 읽어보면은 거짓말하면 안 된다고 돼 있고, 이 성경 읽어보면은 화를 내면 안 된다고 돼 있는데 화를 안 낼 수 없고 거짓말 안 할 수 없는, 이게 도대체 이게 뭐냐 하는 그런 의문이 제 마음속에 싹 터 갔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의 가르침하고 내 마음의 현실하고가 맞지 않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은 이상과 현실이 안 맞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게 굉장한 모순이 생기는 거예요. 그 모순 속에서 갈등을 느끼고 헤매이는 그런 나날을 보냈던 것입니다. 제가 어릴 때인데, 어릴 때 저희 부친은 어떻게 사셨느냐 하면은 거지가 오면은 거지를 겨울철에 추울 때 방으로 불러들여요. 저희 집은 가난했으니까 제가 자란 집은 방이 두 칸밖에 없어요. 저희 부친이 사랑방에 주무시는데 그 거지를 방 안에 불러들여서 같이 주무시고 그렇게 하시는 분입니다. 나중에 막 이가 기다니고 하면은 이제 부득이해서 이제 보내기도 하고 이렇게. 한번 겨울철에 이 거지가 찾아와서 밥을 달라고 하니까 문을 탁 열고 이렇게 보시더니 춥냐 이렇게 물으니까 예, 춥습니다 하고 떨고 있으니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그냥 저구리 탁 벗더니 덮어주면서 입고 가라고. 그런 분이라요. 저는 그런 <clears throat> 아버지 밑에 자라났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속에 조금 그 양심적인 면이 있습니다. 그런 것을 보면서 자랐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목사가 된 이후에 갈등이 생겼습니다. 왜 생겼느냐 하면은 어느 날 마태복음 22장에 읽다 보니까 한 율법사가 예수님께 와서 계명 중에 어느 계명이 제일 큽니까? 라고 물으니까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문제는 제쳐놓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문제는 제쳐놓고 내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라 했는데 그 말에 저는 확 찔렸습니다. 내가 목사인데, 목사는 이 성경을 들고 설교를 하자면은 주로 이 성경 속에는 사랑이라는 말이 많으니까 사랑 사랑하면서 사랑을 열심히 설교하는데 내 자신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같이 하는가? 꼭 생각을 해보니까 못해요. 그러면 그게 문제잖아요. 제 딴에는 설교를 한다고 성경 들고 입으로 뭘 지껄여서 하는데 그 지껄이는 것이 전부 거짓말이에요. 왜 그러냐 하면은 제 자신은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같이 못하면서, 저는 못하면서 왜 다른 사람에게는 사랑하라고 말하느냐 이거요. 그건 순 거짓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문제에 걸린 것이 뭐냐 하면은 나는 위선자다.
나는 위선자다. 저는 못하면서 남에게 설교하는 것은 위선자가 아니냐. 그래서 제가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시골에 있다가 도시교회로 이제 전출을 하는데 도시교회에서 이제 초청이 오는 거예요. 설교를 들어보고 합격이 되면 초청할 테니까 설교 한번 와서 해달라 그래요. 그래 가만히 생각했습니다. 내가 무슨 설교를 가서 하면 좋을까 생각하다가 생각이 나서 이랬습니다. 지금은 이 성경 한 권 들면 설교합니다만 그때는 대학 노트 5장 적어도 안팎으로 써서 읽는 설교를 주로 하는 시대입니다. 제가 설교 준비를 어떻게 했냐면은 나는 삯꾼이다 하는 제목을 걸고 설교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도시교회에 나가서 시험 보는 설교인데 오늘 설교 제목은 나는 삯꾼입니다 하는 제목입니다 하니까 사람들이 수근수근수근 해요. 저 사람 저 이상하다. <laughs> 자기를 삯꾼이래. 왜 내가 이런 얘기를 하느냐 하면은 여러분들이 싹을 안 주면 나는 이곳에 올 수가 없을 겁니다. 나는 이곳에 와서 싹을 받아먹고 여러분에게 설교하고 목회할 테니까. 그러니까 나는 삯꾼입니다. 삯꾼으로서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이제 그 교회는 도시교회인데 거기에는 군수로 지나는, 시골의 군수라면은 꽤 높은 사람이 그런 사람도 있고, 상당히 돈 있는 사람도 있고 그런 교회인데 이제. 근데 설교를 했더니만은 합격이 됐어요. 야, 이게 독특한 사람이니까 한번 어디 한번 초청해보자고. <laughs> 그러면서 저는 매일매일 울었습니다. 새벽마다 일어나서 새벽 기도에 나가면은 눈물 받아요. 마음이 괴로워서. 삯꾼, 위선자. 저는 못하면서 남에게 사랑을 불어주는 이 삯꾼. 그런데 아무리 눈물을 흘리면서 어떤 데는 밤을 새워가며 기도했어요. 한 번은 산에 가서 사흘 동안 먹지 않고 사흘 동안 자지 않고 그냥 밤을 지새워가면서 기도해 본 적도 있습니다. 그래도요, 속이 편치 않아요. 아무것도 풀리는 게 없어요. 그러다가 어떤 날 옛날에는 사상계라는 그 잡지가 있었는데 그 사상계 잡지에 어떤 분이 글을 이렇게 실었어요.
창녀는 먹고 살기 위해 몸을 팔고, 학교에서 선생은 먹고 살기 위해서 지식을 팔고, 교회에서 목사는 먹고 살기 위해서 윤리도덕을 판다. 뭐가 다르냐? 목사하고 창녀하고 똑같대요. 팔아먹고 사는 거니까. 난 그 글을 읽으면서 예리한 칼을 가지고 내 가슴을 막 난도질을 하는 것 같아요. 차라리 창녀가 더 솔직하다. 그런 많은 사람에게 멸시받고 자기가 죄인이라고 자기를 폭로하고 짓밟히면서 먹고 사는데, 나는 교회에서 강단에 가운을 입고 탁 서면은 <laughs> 이게 천사 같은 애 쳐다본 사람은, 야, 저 목사님하고서 이 입으로 쏟아내는 이 말은 참 비단 같은 선한 말만 막 쏟아내는 거. 그렇지만은 내가 내 마음을 쭉 이 가슴을 짚고 생각해 보면은 창녀하고 똑같아요. 왜? 왜 똑같으냐? 도둑질은 하지 않지만은 물질 보면은 욕심이 생기고 가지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고, 간음하는 죄를 짓지는 않지만은 이쁜 여성 보면은 목숨을 빌 수 있는 줄 압니까? 이쁜 여자를 보면 이상한 감정 생기고 속에는 똑같은 거예요. 저는 그 책을 읽은 날 그날 밤을 새워서 울었습니다. 하나님, 나를 왜 하필이면 이 세상에 밥 벌어먹고 살 것 같으면은 다른 직업도 많은데 왜 이 목사라는 걸 떡 주어가지고 이제 거짓말하면서 양심이 괴롭고 이 위선자 노릇하면서 이렇게 먹고 살도록 만들었습니까? 내게 다른 직업을 주십시오. 안 그러면 그만 이 생명 그만 거두어가 주십시오. 밤을 새워가며 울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성경을 읽다가 어떤 진리의 말씀이 하나 풀려버렸어요. 그것이 풀리면서 그 고통스러운 문제, 그 양심의 괴로움, 그것이 그냥 확 풀려버리고 말았어요. 처음에 그 뭔지 몰랐습니다. 나중에 어떤 아는 선교사를 만나가지고 내가 그 얘기를 했더니 손목을 탁 잡으면서 바로 그겁니다. 그게 거듭나는 겁니다.
그것을 알고 난 이후에는 이 세상이 완전히 다른 세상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그렇습니다. 저의 인생관은 바꾸어졌고 그 슬프고 괴롭던 그 세상은 이제는 멀리 멀리 가버렸어요. 제가 확실하게 이 성경 말씀 안에서 답을 하나 얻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그 해가 1961년 11월 18일 날인데 그 이후 저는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많은 욕도 먹고 굉장히 어려운 시련을 많이 겪었습니다만 이 마음속에 한 번도 후회해 보거나 그런 적이 없습니다. 이제는 언제 죽어도 그 죽음 앞에 죽음을 환영할 수 있습니다. 그건 왜 그러냐? 이 얼굴이 달라진 게 아니고 제 속에 무엇인가 하나 달라진 것이 생겼습니다.